비씨 천오백 년부터 에이디 백 년까지, 그러니까 천육백 년 동안 기록이 됐어요. 여러분, 이런 책 보셨어요? 세상에 어떤 책이 천육백 년 동안 기록된 책이 있어요? 이런 책이 없습니다. 그리고 또 아마 이 연세 드신 분들은 잘 모를 텐데, 이 비씨가 무슨 뜻이에요? 비씨? 젊은 분들 대답해봐요. 비씨가 뭐예요? 또 beer and cocktail 그러지 말고요. 제발 술 좀 끊으세요. 자, Before Christ입니다. 예수님 오시기 전. 에이디는 Anno Domini, 우리 주님 오신 후 그 말이에요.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도대체 예수님이 어떤 분인데 역사의 기준이 되냐는 것이죠. 이분을 기준으로 기원전과 기원후가 되는 것이고, 우리가 오늘날 이천십삼 년을 살고 있죠. 이게 무슨 의미냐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지 이천십삼 년째 되는 해 그 말입니다. 그러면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을 안 믿으면 여러분이 쓰고 있는 달력을 안 써야 돼요. 그랬더니 어떤 분은요, 야, 성경이 이렇게 오래된 책이라면 이거 전에 내려오면서 변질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또 생각할 법도 하죠. 실제 천구백사십칠 년도에 그렇게 생각하는 학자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기적이 일어났어요. 왜 사십칠 년도에 그런 생각을 했냐면 사십칠 년도에 가지고 있던 가장 오래된 구약 성경 사본이 에이디 구백 년 거였거든요. 구약 성경은 비씨 사백 년에 기록이 끝났어요. 그러니까 이 기간에. 그리고 이 기간은 공백기고요. 그러니까 천삼백 년의 시간이 지난 거죠. 이 사이 동안에 성경이 발견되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기간 동안 혹시 성경이 짜집기 편집되지 않았겠냐, 변하지 않았겠냐, 이런 추측할 법하죠. 그런데 사십칠 년에 어떤 기적이 일어났냐면 이스라엘의 사해라는 바다가 있고 사해바다의 서쪽에 동굴이 엄청 많아요. 그 동굴이 많은 지역 이름을 쿰란이라고, 쿰란이라고 하는데 그 쿰란 동굴 스물다섯 개를 뒤져가지고 열한 개 동굴에서 십만 조각의 성경을 발견을 했어요. 그리고 오늘날 성경과 비교한 결과 완전히 일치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사해사본이 언제적 거냐? 비씨 백이십오 년경 거라는 사실을 밝혀냈어요. 그러니까 사해사본과 마소라 사본을 비교해보면 시간이 천년 차죠. 두 개를 비교했는데 백 퍼센트 일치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이 전혀 고쳐지지 않았다는 것이 증명이 된 거죠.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부터 보시면 출애굽기 이십사 장 사 절에 보면 모세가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기록하고, 모세가 마음대로 지어낸 게 아니라 받아낸 건, 받아 쓴 겁니다. 예레미야 삼십 장 일 절로 이 절에도 보면 여호와께로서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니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일러 가라사대 내가 네게 이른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라. 사람이 마음대로 지어낸 게 아니라 하나님이 불러주신 것을 받아 쓴 것이죠. 다니엘이라는 사람은 하나님이 불러주신 것을 받아 썼어요. 그게 다니엘서인데 본인이 받아 써놓고도 무슨 뜻인지를 몰라서 하나님께 묻습니다. 그리고 다니엘 십이 장 팔 절로 구 절에 보면 이 내용이 나오죠. 내가 듣고도 깨닫지 못한지라. 내가 가로되 내 주여 이 모든 일의 결국이 어떠하겠삼나이까? 하나님 쓰라고 해서 내가 받아는 썼지만 무슨 뜻이죠? 하나님이 가로되 다니엘아 갈지어다. 대저 이 말은 마지막 때까지 간수하고 봉함할 것임이라. 너가 쓴 것은 마지막 때 될 일이기 때문에 너는 설명해줘도 모르니까 간수나 잘해놔. 이 사람이 지어낼 수 있는 내용이 아니죠. 뿐만 아니라 자, 여기, 여기 보시면 성경은 원본이 없지만 문제가 전혀 없어요. 왜냐하면 성령, 성령의 감동은 오류가 없기 때문이고, 더 놀라운 건 쿰란 바로 이곳입니다. 이곳에서 성경이 발견된 것입니다. 사십칠 년도에 사본이 발견됐어요. 천년을 앞당겼죠. 제가 여기를 이천칠 년에 직접 갔어요. 이 장소에. 마소라 사본, 사해사본이 완전히 일치한 거죠. 그러니까 이게 천년의 시간차가 있는데 완전히 일치한 겁니다. 그래서 사해사본의 발견으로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성경이 후대의 몇몇 사람들에 의해 고쳐진 것이 아닌가 하는 의혹이 불식되다. 불식됐어요. 완전히 일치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해사본이 현대 성경의 정당성을 입증하는 증거가 됐고, 이 사해사본은 여러분 이스라엘 보물 일 호입니다. 핵이 터져도 안전한 이스라엘 박물관 지하실에 들어가 있어요. 이 왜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의심하냐면 우리가 생각하는 책 개념으로 보니까 그래요. 여러분, 이 성경을 유대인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옮겨 적을 때 열일곱 가지 규칙이 있는데 몇 가지만을 말씀드리면, 성경을 다 옮겨 적을 때 어떻게 쓰냐면 외워서 옮기면 안 돼요. 예를 들면 하나님 해놓고 외워가지고 하나님 이렇게 쓰면 안 돼요. 하, 하, 나, 나, 님, 님 한 자씩 옮겨야 돼요.
혼자 있을 때 옮기면 안 돼요. 나는 쓰고 두 사람은 지켜봐야 되고 뒤에서 랍비가 소리 지릅니다. 너가 한 글자라도 더하거나 빼면은 세상을 멸망시키는 일이다. 잠 오겠어요? 잠이 오겠냐고. 성경을 옮겨 적다 하나님이라는 글자가 나오면 쓰던 붓을 버리고 가서 목욕을 새로 하고 그리고 와서 새 붓을 들고 소리 질러야 됩니다. 내가 지금 하나님의 이름을 옮겨 적습니다. 그리고 나서 옮겨 적는 거예요. 그런데 구약에 하나님이 몇 번 나오냐면 만 번 나와요. 만 번. 목욕 몇 번 해야 돼요? 만 번. 껍닥 벗겨집니다. 그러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개념으로 책을, 성경을 보시면 안 돼요. 다 옮겨 적고 나서도 알파벳 수를 센다니까요. 여러분 오늘 저녁 가서 댁에 가셔서 기억이 몇 번 들어있는지 세우실래요? 아마 그런 누가 할 일 없이 그 일을 하겠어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그걸 다 세요. 알파벳 수를. 더 놀라운 거는요. 요거 한번 보실래요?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서울의 어떤 교회 일 층에 있는 미장원 간판입니다. 정성숙 머리 만들기. 그런데 뒷면에 봤더니 누가 장난을 쳐놨어요. 요것을 딱 떼가지고 요리 붙여놨어요. 그랬더니 글씨가 어떻게 된 줄 알아요? 미라로 돼버려요. 미라가. 미라 만들기. 예. 그러니까 점 하나 옮겼는데 머리가 미라 됐죠. 성경에 보면 일 점 일 획도 떨어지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그건 하나님의 뜻이 변개되지 않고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 말이거든요. 여러분, 태양이 없어지는 것이 성경 없어지는 것보다 더 쉬워요. 성경 틀리는 것이 지구가 사라지는 것보다 더 어렵다니까요. 지구가 사라지는 것이 성경이 틀리는 것보다 훨씬 더 쉬워요. 이게 바로 이스라엘 알파벳입니다. 여기 알레프인데 알레프가 사만 이천팔백십팔 번, 삼만 이천팔백십팔 번, 벳이 사만 이천삼백십칠 번. 개수를 세요. 여기 뭔지 아세요? 제가 가져왔네요. 제가 이천육 년도에 시카고에 갔을 때 유대인 책방을 갔습니다. 근데 이걸 파는 거예요. 이거 하나에 막 삼십만 원, 이십만 원, 십만 원. 요거는 만 원입니다. 아. 모양이 뭐냐면 요 사람 손가락 모양이에요. 한번 보실래요? 잘 보입니까? 아, 요거 보이시죠? 요렇게. 제가 랍비에게 물어봤어요. 이거 용도가 뭐냐고. 근데 랍, 랍비가 얘기해 주는 게 성경 읽을 때 이렇게 짚는데요. 요렇게.
성경 읽을 때 이렇게 집는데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니, 그냥 이렇게 하면 되지. 어, 아, 이렇게 하면 되지. 뭘 뭐 귀찮게 이걸 쓰냐. 근데 그 랍비가 저보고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너는 너희 아버지하고 얘기할 때 아버지 얼굴에다 삿대질을 하고 얘기하냐? 아버지 식사하셨어요? 와, 제가 그 얘기 듣는데 얼굴이 얼마나 벌게졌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는 책이라고 생각하죠. 유대인들은 이게 책이 아니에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아버지라고요. 유대인들은 어떤 훈련 받는지 아세요? 백만 원짜리 수표하고 성경이 둘 다 딱 땅에 떨어졌다. 청송 사람들은 뭐부터 좋아요? 아, 대답 안 해도 돼요. 다 아니까. 유대인들은 성경부터 집는 훈련을 받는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 개념으로 성경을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들은 성경을 지키기 위해 목숨 내놓습니다. 그러니까 원본 그대로 보존 가능한 거예요. 영감으로 기록되고 섭리로 보존된 겁니다. 영감님이 기록했다 그 말이 아니에요. 영감으로 기록되고 섭리로 보존하고, 성경 번역 십오 년 내에 모든 이 땅에 존재하는 언어가 육천구백구 개인데요. 십오 년 내에 다 완성될 겁니다. 컴퓨터, 위성통신, 첨단 기술의 발달 때문에 성경 번역이 빨라지고 있어요. 속도가. 옛날에 한 나라의 말로 성경을 번역하려면 십 년, 이십 년 걸렸는데 지금은 일 년 안에 뚝딱 해내버려요. 왜? 컴퓨터, 인공위성, 첨단 기술의 발달로. 성경에 보면 복음이 온 땅에 전해지면 주님 오신다고 그랬거든요. 역사적, 과학적으로도 성경은 오류가 없습니다. 제가 팔십구 년 처음 성경 배울 때 사월 달입니다. 저는 첫날 배우고 깜짝 놀랐어요. 제 아내가 성경 배우자고 할 때 좋지, 사람이 뭔가를 배우는 건 좋지. 그리고 딱 가서 배우는데 제가 생각했던 성경에 대한 이미지가 완전히 깨졌어요. 저는 성경하면 뭐 헌금 잘 내라, 주일성수하라, 지켜라, 뭐 새벽제단 쌓아라, 죄짓지 마라, 착하게 살아라, 그런 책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성경에 과학이 들어있어요. 역사가 들어있고 각 사람의 운명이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배워보시면 아시게 될 거예요. 성경에 대한 선입관이 바뀌게 될 겁니다. 여기 보면 유대인 고고학자 넬슨 굴로엑이라는 학자가 말하기를, 내가 삼십 년 동안 발굴을 했지만, 고고학 발굴을 했지만 한 손에는 성경, 한 손에 삽을 들고 발굴했지만 한 번도 성경의 기록과 틀린 적이 없었다.
윌리엄 람제라는 이 사람은 옥스포드 대학의 철학 박사학위를 받은 무신론자입니다. 이 사람은 성경을 공공연하게 비난하고 대적했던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사도행전이 거짓말한 걸 내가 밝혀내겠다. 근데 역시 참 영국 사람 신사입니다. 자, 자기가 뭔가 말을 내뱉으면 거기에 대한 근거를 반드시 제시해요. 그게 신사적이죠. 그러니까 영국 사람 보고 신사라고 하는 거예요. 억지 부리는 게 아니라 근거를 제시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사도행전 거짓말이다 내뱉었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근거를 대기 위해서 이십오 년 동안 사도행전에 나와 있는 모든 도시를 다 뒤졌는데 다 찾아내버렸어요. 그래서 성경을 논박하려다가 람제이 경은 도리어 사도행전의 역사성을 확증하는 수백 가지 사실들을 밝혀냈다. 자신이 그리스도인이 되었다고 선언함으로써 비평학계에 충격을 던져주었다. 여러분, 신사적이어야 됩니다. 억지만 부를 게 아니라, 주장만 할 게 아니라 내가 내뱉은 말에 대하여 근거를 대시죠. 저는 하나님이 계시고 성경 사실한 증거를 일주일 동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확인해 보셔야겠죠. 모든 책에는 뒷면에 보면 지은이 이름이 나와요. 하워드 핸드릭스. 그러나 성경엔 지은이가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었으니까요. 세상에서 가장 많이 팔린 책, 성경이죠. 그러나 안타까운 건 가장 안 읽는 책도 뭐예요? 성경입니다. 오죽하면 툭탁교회 아세요? 일주일 내내 책꽂이에 꼽아놓고 교회 갈 때는 뽑아서 먼지는 털어야 될 거 아니에요? 툭탁 가자해서 툭탁교회이래요. 저도요, 팔 년을 그렇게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새벽기도하고 금식하고 철야했지만 정말 좀 모순된 것은 성경을 한 번도 읽어본 적이 없어요. 왜 그런 일이 벌어지느냐? 믿음 좋다는 걸 어떻게 착각하냐면 새벽마다 가서 울고불고하고 철야 예배 가서 울고불고 통성하고 금식하고 산기도하고 이것을 믿음이라고 생각하니까 그래요. 틀렸습니다. 따라서 하세요. 믿음이란 아는 것이다. 예, 알아야 믿는 겁니다. 예를 들어 봅시다. 자, 진보면에 나갔는데 어떤 처음 보는 사람이요. 아저씨, 오십만 원만 꿔주세요. 꿔줘요, 못 꿔줘요? 왜 못 꿔줘요? 모르니까. 그런데 윗집 아랫집 오십 년을 함께 살았어요. 아, 누가 아버지? 나 급하니까 오십만 원만 꿔주시오. 다음 주에 드릴게. 꿔줘요, 못 꿔줘요?
못 꽂아요? 아니, 청송 인심 이래요? 다시 꽂아요, 못 꽂아요? 아, 왜 꽂아요? 아니까. 아니까. 따라서 하세요. 믿음이란 아는 것이다. 아는 거 알면 믿어져요. 진짜 성경 안 보죠. 제가 시카고에서 집회하는데요. 시카고의 제일 큰 교회 장로님 오셨어요. 팔십오 세인가 되셨어요. 제일 앞자리에 앉으셨어요. 제가 말씀 중에 히브리서를 찾겠습니다 했더니 장, 장로님이요, 히브리서를 못 찾아요. 제가 읽어 내려가니까 찾아서 읽는 시늉을 하시더라고. 아멘, 아멘. 근데 우리는 성경 두께 보면 알거든요. 히브리서가 이렇게 돼 있어야 되거든요. 그 세상에 예수 믿은 지 육십오 년 됐다는데 성경을, 히브리서를 못 찾아요. 제가 광주에서 집회를 하는데 씨비에스 합창단 지휘자가 와서 들으셨어요. 아버지가 목사고 이분은 모태신앙 오십 년을 교회를 다닌 안수 집사입니다. 그리고 이분이 구원을 받고 했던 간증이 있어요. 광주교회에 와가지고 세 가지를 보고 놀랬대요. 광주교회 사람들 얼굴은 다 밝더라는 거예요. 두 번째, 자기는 태어나가지고 두 시간짜리 설교는 처음 들어봤대요. 당신 교회에서는 길어야 뭐 한 사십오 분, 그러나 뭐 그것도 뭐 헌금하고 이랬다 앉았다 뭐 외우고 그러면서 사십오 분이고 솔직히 설교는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그런데도 설교한 지 한 십 분 지나면 육십 퍼센트의 성도가 수면 모드로 돌아간대요. 아멘 모드로. 아멘, 아멘. 그런데 세상에 광주교회는 두 시간을 집회하는데 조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놀랬대요. 이런 얘기를 듣고도 졸면 강심장이죠. 세 번째, 광주교회 식구들은 성경을 너무 잘 찾더라는 거예요. 당신 옆에 어떤 할머니가 앉았는데 제가 미가서를 찾겠습니다 했더니 이 할머니가 미가서를 뚝딱 찾아요. 그런데 본인은 젊고 모태신앙이에요. 목사 아들에, 안수 집사에 미가서를 못 찾았어요. 그때 깨달았대요. 나 가짜다. 나는 가짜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도대체 우리가 믿는 예수는 어떤 예수죠? 내가 믿는다고 말하는 믿음은 과연 성경적인 것입니까? 그것 생각하셔야 됩니다. 모든 사람을 위한 말씀이에요. 성경은 모든 사람을 위한 말씀이에요. 이사야 삼십사 장 십육 절 따라서 하세요. 너희는 여호와의 책을 자세히 읽어보라. 어떻게 읽어봐라? 누구 책을? 사람의 책이 아니에요. 여호와의 책이에요. 여러분, 그 자세히라는 세 단어 때문에 끝까지 듣고 구원받은 목사님이 계셔요. 그분은요, 경찰직 공무원 준비하고 계셨어요.
그런데 친구가 먼저 구원받았어요. 구원받고 성경 공부해보자고. 막 몇 달을 조르니까 억지로 제일 뒤에 와서 앉았대요. 팔짱 탁 끼고요. 목사님이 하는 얘기 그냥 관심 없이 들었대요. 그런데 이 목사님이 이사야 삼십사 장 십육 절을 암송하시는 겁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책을 자세히 읽어봐라. 그분 귀에 자세히라는 세 단어가 쏙 들어온 거예요. 어? 자세히 읽어보라고? 도대체 얼마나 자신감이 있으면 자세히 읽어보라고 하실까? 따져보라 그 말이거든요. 자세히 읽어보란 말은 따져보란 말이에요. 여러분 따져보세요. 무조건 믿지 마세요. 따져보라니까요. 어떻게 덮어놓고 믿어요? 열어봐도 못 믿는데. 따지라니까요. 그래? 좋다. 그럼 내가 한번 이번에 자세히 한번 배워보자. 그리고 구원받고 지금 목, 목회하고 계세요. 경찰직 그만두고. 사람의 책이 아닙니다. 성경엔 확실한 증거가 있어요.